그래서 여자를 멀리하기 때문에 그 김원중 선수가 또 구설수가 하나가 더 있는 게 어, 섹시 가이를 섹시 게이라고 씁니다.
네. 아, 네네. 아, 싸이월드.
싸이월드.
어.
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번에 윤이섭 티비에서 주최하는 어, <laughs> 윤이섭 티비에서 항상 메인 컨텐츠죠.
예? 그렇죠.
롯데 선수를 소개합니다. 우리가 로, 팬, 팬 입장에서 선수를 알아야 야구 보기가 편하다.
그렇죠.
그래서 선수를 가감없이 설명하는 가감없이 설명하는 이 선수.
가감 없이. 네. 가감 없이 설명하지만 뭐 실력이나 이런 거 따지지 않고 <laughs> 이런 거 모릅니다.
아, 실력이나 이런 건 안 따집니다. 아, 따지긴 따져요. 못하는 선수를 여기 올렸다가는 그건 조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저희가 지양을 합니다.
그렇죠.
그래서 기본적으로 자기 일 인분을 하고 있는 선수여야 이 선수에 올라올 수 있다.
아, 네네. 음, 네. 아, 좋죠.
그래서 못 올라오는 선수들이 몇 명 있어요. 최준용이라든가 그 복면가왕 나가서 가왕 결정전까지 올라간 야구 선수가 자, 롤을 잘하더라고.
네. 어, 그래? 어, 이 야구 선수가 노래를 잘해?
근데 그거를 다루고 싶은데 이군가 있어.
네네.
그 이군간 선수를 함부로 다룰 순 없으니까.
그쵸. 네네.
이번 이 선수는 좀 임팩트가 있어요.
어.
왜냐면 마무리 투수 김원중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어, 김원중. 요즘에 또 그 사직 카리나로 또 그 카리나와 경쟁을 펼치고 있는.
카리, 카리나와 기싸움을 한 어, 그 선수, 그 선수가 맞습니다.
아, 네네네.
그래가지고 김원중 선수 첫 번째 이름 김원중, 별명 시뻘중, 원중언니. 그리고
어, 나는 근데 우리가 한번 다뤘었잖아.
아니, 우리가 한번 다뤘었지.
그러니까 그 선수를 내가 기억을 잘 못하는데 시뻘중은 기억이 나네.
그래가지고 시뻘중이고 요즘은 원중언니로 많이 불려요.
그렇죠. 이게 머리가 진짜 특이하게 약간 진짜 엠엘비 선수들처럼 머리 길렀더라고.
그렇지. 이게 잘하면 사직 예수, 못하면 머리 좀 잘라라.
<laughs> 사직 예수, 내가 너희를 구원하리라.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
구원 떴으니까 어, 구원하겠다.
어, 그렇지. 그래서 어, 그런 얘기가 있는데 김원중 선수는 머리 기르는 걸로 유명한 마무리죠.
어. 음.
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김원중 선수 기록을 한번 보면 일단은 평균 자책점이 이 점 칠삼으로 굉장히 낮습니다.
네네. 그럼 이제 자기가 그 점수를 내준 게 이 점 칠 점밖에 안 된다.
그러니까 구 이닝으로 환산을 했을 때 이 점 칠삼을 줬다.
어. 어, 그럼 좋은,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잘하고 있는 거지. 보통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마무리 투수들은 일 점 되어야 돼.
음. 아.
왜냐하면 이 점 칠삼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한 점 차일 때 올라오잖아.
아, 그치, 그치. 이 점을 준다.
그런데 이 이 점 칠삼 점을 줬다는 거는 그렇지, 역전을 당했다는 거지.
역전을 당하는, 어. <laughs> 패도 이 패 승은 없고.
아, 이거 최근에, 이거는 최근에 한 번 졌어요.
네, 어, 또 삼 패.
<laughs> 최근에 이게 피피티를 준비할 당시에는 이 패였거든.
네네. 아, 네네.
그리고 피피티를 준비하고 저희 촬영이 토요일 아니면 일요일 아닙니까?
그쵸, 그쵸.
그 최근에 그 엘지전에 올라와가지고 육 대 육으로 따라잡은 경기에서 어, 폭투 밀어니 그냥.
아. 네네.
안타도 아니고 땅바닥에 공을 던져버려가지고 어, 한번 패전 투수가 돼서 지금은 영 승 삼 패 십사 세이브.
폭투 밀어내기. 네네. 아, 네네. 오, 십사 세이브면 많이 한 거 아니야?
보통 이십 세이브, 삼십 세이브를 보통 평균적이라고 얘기를 하거든.
음.
근데 벌써 십사 세이브면은 롯데에 있어가지고는 마무리가 이 정도면 잘해주고 있다.
그러니까 지금 경기가 삼분의 일밖에 진행되지 않았, 않았습니까?
그렇지. 그렇게 치면은 지금 사십이 세이브 페이스인데, 그러면 물론 세이브라는 거는 롯데가 또 잘해야지 올라갈 수 있는.
그쵸, 그쵸. 음. 그쵸, 그쵸, 그쵸.
그래가지고 롯데에서 십사 세이브면은 잘하고 있다.
어,
원래 마무리 투수는 패가 있으면 안 돼.
아.
왜냐면 이기고 있을 때 올라가는 게 마무리인데 자기가 역전을 해줬다는 것.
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당했다는 거니까.
그게 그거를 야구용어로 blown이라고 해.
어. 블론.
Blown.
음.
그래서 blown 주기가 있어요.
<laughs>
잘하다가도 아 이때쯤이면 맞겠는데 하면은 귀신같이 맞.
하면 귀에.
그거를 롯데 팬들은 알거든.
아, 그치.
아 오늘 좀 맞겠는데 하면은 패전.
하면은 이미 맞고. 어.
김원중 선수가 이천십이 년에 입단을 합니다.
아니, 왜 이렇게 잘생겼어?
김원중 선수가 진짜 잘생겼어요.
진짜.
그리고 보면은 키도 백구십이야.
와, 아니 진짜 그 위에서 떨어지는 공 맞으면 진짜.
그렇지. 그게, 그게 좋아가지고 선발로도 돌았었지.
아, 원래 선발 출신이야?
원래 선발 출신.
아.
그래가지고 광주 동성고에서 내가 알기로 일 차인가 이 차 좀 상위 라운드 지명이었을 거야.
네. 음.
그렇게 해가지고 들어와가지고
그럼 이천십이 년부터 롯데에 계신 거야, 쭉?
롯, 그 중간에 군대 한번 갔다 오고 어, 쭉 롯데에 있는 거지.
아, 군대 갔다 오고 계속 쭉 롯데 있는구나. 어.
그래서 롯데 원클럽맨이지. 그래서 이번에 단장이 바뀌면서 원클럽맨들을 조금 대우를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.
네. 음.
근데 그게 있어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.
근데 그럼 그 전에 단장 그런 거 없었어?
그래서 손아섭이 나갔잖아.
<laughs> 진짜 거물에 나갔구나 그냥.
거의 십몇억 차이가 났다는데.
어.
그래서 김원중 선수 하면은 진짜 잘생긴 걸로 유명했습니다.
아니, 얘 진짜 강동원급이다.
그 이게 이 얼굴에 키 백구십이에 야구하니까 어깨까지 넓잖아.
그니까. 와.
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말하면 오타니 잘생겼다고 하는 것처럼 김원중도 그 정도 레벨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.
어. 아, 그 정도 급이야. 그 정도 급이야.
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옛날에 진짜 잘생겼. 그러니까 잘생긴 선수가 야구까지 잘했으면 좋았는데 아쉽게 야구는 이 당시에는 잘 못했다.
어. 어. 아. <laughs> 일단 얼굴값만 했다.
<laughs> 아 근데 기대감은 진짜 많았어.
어.
오선발로 돌 거다.
어.
왜냐면은 실제로 선발 기회도 많이 줬거든.
음.
근데 결국에는 그 기회를 못 잡았죠.
근데 이때가 그러면 입단했은 지 얼마 안 됐을 때네.
얼마 안 됐을 때지. 뭐 삼 년차 오 년차까지는 처음부터 마무리를 하던 게 아니라 처음에는 선발 투수를 하다가.
아. 음. 음.
그래서 김원중 씨 별명이 시뻘중이잖아요.
그치, 그쵸.
그래가지고 시뻘중 사진을 들고 왔습니다.
<laughs> 야, 확실히 그 전에 사진 보니까 <laughs> 많이 빨개지긴 했다.
많이 빨개지는 거지. 이 사진에 비하면 이게 볼넷을 주거나 안타를 맞거나 하면 얼굴이 빨개져요.
<laughs> 어, 어, 진짜. 어. 아, 그러니까 자기 페이스대로 안 되면은 아, 올라오는구나.
그렇지. 포, 포커페이스가 안 되는 거지.
어.
그러니까 이제 티비를 보는 시청자도 알 수 있는 거야.
아, 이제 큰일 났다.
아, 좆됐다.
졌다.
약간 자, 이성을 잃었다.
그 그래서 예전에 김원중 선수 하면은 좀 카리스마도 있었던 게 이게 자기 마음대로 안 풀렸을 때 목걸이를 뜯는 장면이거든.
어. 어. 오.
그러니까 멋있잖아.
좀 멋있긴 하다. 오, 씨.
김원중 선수 하면 또 빼먹을 수 없는 말이 등급입니다.
등급?
에너지 등급표. 김원중 등급표. <laughs>
<laughs> 오늘의 김원중 등급 점 그레이드.
이 등급표가 게임이 끝나면 항상 나와요.
네. 아, 그러니까 게임 끝나면은 이제 업로드 바로 올라오는.
업로드 바로 올라오고.
어, 평가한 다음에.
평가, 평가 지표들이 몇 개가 있거든.
네네네.
그 평가 지표를 좋은 걸로 어, 조금 고정돼 있는 지표들이 있어요.
네네. 네네네.
그거는 일 등급일 때 보시면은 어, 세이브를 기록했나요?
어.
뭐 당연한 거죠.
네. 어, 네네네.
이거는 있어야지. 이게, 이게 X면 그냥 바로 오 등급이야.
아, 그치, 바로 뚝 떨어지는.
바로 오 등급이야.
<laughs>
이거는. 투구 내용이 깔끔했나요? 이거는 아닐 수도 있어.
음. 어.
그러니까 세이브를 했는데 볼넷을 막 두 개 줬다.
음.
뭐 안타를 두 개 맞고 겨우 막았다.
음. 음.
그러면은 X가 되는데 그래도 세이브는 기록했기 때문에 삼 등급이나 사 등급까지 내려.
네. 어, 그쵸, 그쵸. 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 나서 얼굴이 붉어졌나요? 이건 좀 중요합니다.
<laughs>
이게 <laughs> 어, 붉어지면 이 등급이야.
세이브를 해도 붉어지면? 어, 뚝 떨어지는구나.
어, 그리고 나서 튼동이 퇴장당하고 이겼나요?
어. <laughs> 감독 퇴장이랑 무슨 상관이야?
이 감독이 요새 최근에, 이게 최근에 퍼온 짤이에요.
어. 어, 어.
최근에 등급표를 들고 온 거기 때문에 김태형 감독이 퇴장을 당하면 이기는 경우가 많아.
네. 어.
그러니까 최근에도 일주일 동안 두 번 퇴장 당했거든.
<laughs> 어.
그랬을 때 일 승 일 패를 했어. 그래가지고 이거는 최근 내용이고 그냥 그거 등급표 올리는 사람이 그날 이슈가 됐던 거를 한 줄씩 추가하는.
네네. 네. 어, 그쵸. 추가해서 올려주시는.
그래서 원래라면은 중요한 거는 뭐냐면 세이브를 기록했냐, 깔끔했냐, 얼굴이 붉어졌냐, 이거 가지고 보통 다 만족을 하면 일 등급.
네. 깔끔했냐? 붉어졌냐? 음. 어, 얼굴이 붉어졌고, <laughs> 어, 무실점 안 했고, 아니고.
그렇지. 투구 내용이 깔끔하지 않았고. 아.
<laughs> 진짜 정반대. 어, 좋죠.
정반대. 그렇게 해가지고 등급표를 가지고 많이 나온다.
네.
그 김원중 선수가 얼굴이 굉장히 잘생겼잖아요.
그쵸, 그쵸.
김원중 선수가 이거 보시면은 얼굴이 잘생겼는데 야구 선수들 하면은 항상 좀 문제가 되는 게 음주.
음. 아.
운전 말고, 음주 운전 말고 그냥, 그냥 술 마시러 가는 거.
어.
야구 선수들은 그 술 마시러 가는 것도 많고 술 클럽 가가지고 걸린 적도 있고.
음. 음. 아, 그쵸. 젊은 선수들은 뭐.
저, 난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뭐 그게 그 워크 에식이랑 이제 그런 거 있는데 김원중은 그런 구설수가 없어요.
음, 음, 음. 아, 진짜?
그래서 구설수를 찾아왔습니다.
<laughs> 굳이, 굳이.
그래서 <laughs> 구설수를 긁어왔습니다.
<laughs> 긁어 왔더니. 네.
그래서 과거에 이 여성 팬이 그 김원중 선수한테 번호를 달라고 했어요.
네. 음. 어, 길에서.
그 상동이라는 이군 경기장에서 어, 번호를 달라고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저를 아세요?
어, 어, 어. 음.
저는 님을 모르는디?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.
<laughs> 아니, 근본 있다.
그렇지.
여자랑 엮이지 않고?
그렇지.
어.
그 김원중 선수가 광주 동성고 나왔잖아요.
아, 광주 출신이니까.
광주 출신이니까 이거를 전라도 사투리로 나는 그 짝을 모르는디?
음. 어.
이게 더 유명합니다.
<laughs> 아, 그- 그렇게 치면 나옵니까?
아, 이게 저는 님을 모르는디라고 치면은 몇 개가 안 나오는데 구글에다가 김원중 나는 저는 그 짝을 모르는디라고 치면 김원중 내용이 쫙 나옵니다.
어. 음. 저는 그 짝을 모르는 니.
<laughs> 그래서 여자를 멀리하기 때문에 그 김원중 선수가 또 구설수가 하나가 더 있는 게 어, 섹시 가이를 섹시 게이라고 씁니다.
네. 아, 네네. 아, 싸이월드.
싸이월드에 섹시 게이 하트까지. 이거를
아, 야구 열심히 하셨구나.
아예 야구 열심히 한 거지.
아, 야구 열심히 하셨구나.
이게, 이게 헷갈릴 수도 있는 거잖아.
아, 그쵸. 뭐 이게 뭐 타자 치다 보면은 네, 그럴 수 있죠.
그렇지. 아 그래. 타자 치다가 뭐 일부러 한 건 아니니까. 그래서 <laughs> 섹시 게이라고.
<laughs> 잠깐만, 진짜 게이니까 <laughs> 그 짝을 모르는 건지 아니면은 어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그 짝을 모르는 건지. 어 그렇지.
네.
그래서 섹시 게이라고 했고, 김원중 선수가 진짜 그 구설수가 없는 게 억지로 짜는 게 두 개예요.
<laughs> 네. 아, 네.
그래서 나머지는 이 지스타를 가요.
<laughs> 아, 귀엽다.
이 야구, 야구 선수 목격담이 있거든.
네.
야구 선수 목격담을 보통 뭐 서면에서 봤다.
아, 그쵸, 그쵸.
이러면 술 마시러 간 거잖아.
어, 어.
솔직히 말해가지고.
그치, 그치. 근데 안 가니까.
굳이 찍힌 게 이제 그 지스타 게임 박람회를 가가지고 코스프레 하는 사람이랑 찍은 거.
쟤들랑 사진 찍고.
어, 쟤들랑 사진 찍고.
어.
그래서 이 지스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
음.
그래서 머리 기르고도 가요.
<laughs> 아, 꾸준히 가시네.
<laughs> 꾸준히 가는 거지.
그러니까 다른 선수들 음주 가무할 때 이분은 게임 그 지스타 가서 게임으로 어.
그래. 게임으로 푸는 거지. 그 진짜 건전하게 푸는 거야, 이거는.
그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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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건전하게 하시네.
근데 이게 건전하다고만은 할 수밖에 없는 게 롤이라는 게임이 있어요.
아, 그쵸 그쵸.
오 대 오로 싸우는 게임인데 어, 그 게임을 많이 집니다.
아, 진짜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하는구나.
스트레스 해소용으로.
이 형은 진짜 이길 생각이 없구나.
그래서 이 선수를 검색을 해요.
어. 음.
그 등판하는 날에.
어.
그러면 전날에 게임을 한 내용이 나오잖아.
<laughs> 어.
그러면 많이 이겼다. 그러면 그 경기는 위험해. 왜냐하면은 어디선가는 똥을 싸야 되거든.
아. <laughs> 아, 그치.
그게 게임에서 똥을 싸는 날에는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와.
어. 음.
얘가 지금 칠 연패를 했으니까 이길 때가 됐다.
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서 야구는 이길 거다.
게임으로 판단이 또 되는구나.
게임으로 판단해도 돼요. 근데 만약에 많이 이긴 상태에서 등판을 했다.
아. 음.
아, 졌다.
아, 이건 <laughs> 아, 그러니까 총량 법칙이 있구나.
이게는 똥을 야구에서 싸는구나. 그러니까 총량 법칙이 있지.
어.
게임에서 싸거나 야구에서 싸거나.
밸런스를 맞추네.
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는데 이 야구를 해야 하기 때문에 브론즈 이입니다.
네. 음. <laughs> 와, 근데 <laughs> 게임을 진짜 그냥 좋아하기만 하시는구나.
그 게임을, 게임을 좋아. 근데 자기 루틴이 그거래.
아. 어.
그래서 마무리로 나와서 게임을 지잖아.
음.
그러면 분노의 솔로 랭크를 하는 거야.
아, 이제 게임 끝나고 술 안 마시고 집 가가지고 그냥 게임을 그냥 하는구나.
집 가가지고 게임을 하는 거야. 그렇지.
어.
그렇게 해야 자기가 그게 생각이 안 난대.
어.
마인드 컨트롤을 게임으로 하는 거지.
아, 근데 오늘 보는데 챔피언 픽 보니까 니달리, 리븐, 아펠리오스.
아, 이게 전부 다 하면 안 되는.
<laughs> 아니, 선 많이 타는 챔프를.
손, 특히 손 많이 타는 니달리.
그치, 그치.
어.
어, 진짜 스트레스 해소로 게임을 하시는 거구나.
그래서 세이브를 깔끔하게 하고 등급표가 일 등급 나온 날에는 니달리 하러 가라.
어. 네네네.
오늘은 봐준다.
너는 해도 된다, 오늘.
어.
어, 일 승 했으니까, 챙겼으니까.
어.
아, 좋다.
그래가지고 그런 얘기가 나오고, 김원중 선수가
네.
아, 잠깐만. 아니, 이분 잠깐만. 동일인물 맞습니까? 아니, 동일인물 맞습니까?
아, 동일인물 맞습니다.
아, 실종되신 것 같은데.
아, 실종이 아니라 외모를 바꾼 거지.
<laughs> 아, 외모.
악마와, 악마와의 계약을 통해서 어, 실력 등가교환.
<laughs> 실력 등가교. <laughs> 너 이 정도 외모면은 내 이 정도 실력 주겠다.
일단은 야구를 잘하기 위해서 외모를 버린 원탑 중에 한 명이지 않을까.
아, 진짜. 와, 근데 진짜, 아, 그럼 연습을 진짜 많이 하신 거야?
연습을 진짜 많이 한 거지. 야구밖에 모르는 거지, 이 사람은.
어. <laughs> 야구밖에 모르는 바보.
<laughs> 그래서 근데 이 선수가 머리를 기르고도 간지나는 짤을 하나 찍었습니다.
<laughs> 어.
바로 이 짤인데요.
와.
촤.
<laughs> 슬로우 모건 새끼 누구냐?
<laughs> 이게 보면은 카메라 감독들이 더 또라이들이 많아.
<laughs> 네. 진짜. 아, 약간 돌아 계셔 살짝.
어.
어, 잘 찍으신다.
<laughs> 딱 이거 출 이게 그래서 김원중이 제일 좋아하는 짤 중에 하나래.
어, 등판할 때, 어, 어, 저 멋있다.
어, 등판할 때 이렇게 탁 물 마시고 한번 물통 탁 던지는 거. 그리고 이번에 카리나 씨가, 에스파 카리나 씨가 시구를 했어요.
아, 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
그날 다행히 이겼는데 그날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.
음. 놀라?
그 김원중 씨와 논란인데 어,
네. 어, 진짜 이쁘다.
표정이 조금 안 좋죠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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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<laughs>
야, 잠깐만. 마지막에. 자, 이 모양 뭔데? 내, 내가 더, 내가 더라 하신 것 같은데? 잠깐만.
그 무심하게 껌을 씹고 계시다가 카리나가 들어가자말자 카메라 감독이 김원중을 찍습니다.
아니, 카가미 그냥 찍은 거야.
그러니까 가, 가, 카메라맨이 김원중을 찍은 거야.
와.
왜 찍었는지는 모르겠어. 그냥 머리가 길어서 찍었을 수도 있지만, 근데 하필 이 화면에 뭐라고 말을 합니다.
<laughs> 아, 그쵸.
근데 그게 무슨 말인지 그 카메라에 안 담겼거든.
어. 음.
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. 내가 더 나은데?
그니까, 아니, 방금 마지막에 입 모양이 내가, 내가 더였어, 약간.
<laughs> 내가, 내가 더 나은데?
어, 내가 더인데, 어.
그래서 이게 기싸움을 한다. <laughs> 이제 시구자와 기싸움을 한다.
카리나 기싸움을 해.
사직 가리나 이래가지고. <laughs> 그리고 에스비에스에서 도른 편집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.
네네.
에스비에스에서 이거 김지현, 배우 김지현 씨가 시구를 하는데 한번 같이 보시죠.
어. 네. 오. <laughs> 아이, 구라. <laughs> 아, 롯데 장발 투수들을 그냥 다 비치는구나.
이게, 이게 우-, 이게 그 팬이 합성한 게 아니에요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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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식 에스비에스에서 그렇게 그냥 어, 찍고 편집을 한 거야.
팬 공식에서. 그리고 김원중 씨가 단점이 하나 있어요.
어.
이 그 미국에는 지금 pitch clock이라는 게 도입돼 있어.
Pitch clock.
이게 십오 초 안에 공을 던져야 되거든.
아, 마운드 위에서.
와인드업 자세까지 포함을 해서 사인 받고 와인드업까지 포함해서 십오 초 안에 공을 던져야 돼.
어. 음.
만약에 그게 넘어가면 볼이 하나가 추가되거든.
아, 볼로 카운트 되고 그냥.
어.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해결을 해야 되는데 김원중의 특징이 뭐냐면 그 투구와 투구 사이를 인터벌이라고 하거든.
음.
그 기간이 길어.
어.
그 기간 동안 뭘 하냐면 탭댄스를 춥니다.
<laughs> 탭 댄스를 추냐.
확대 버전도 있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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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상판자.
<laughs>
어, 어,
그래서 이게 큰일인 거야.
어,
이 선수를 잡으면 내년에 pitch clock이 도입되면 이게 루틴인데 이걸 못하게 하는 거잖아.
어. 아, 그치, 그치. 아, 흐름이 좀 깨질 수도 있겠네.
그러니까 흐름이, 본인 루틴이 깨지면 잘 못 던질 수가 있으니까.
그치, 그치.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가지고 이 선수를 잡아야 된다 말아야 된다 말이 많죠.
<laughs> Pitch clock 도입 때문에 얘를 잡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.
아니 왜냐면 이렇게 해서 던져도 삼 패를 하는데 만약에 이걸 못하게 한다면
음. 아, 흐름 깨지면은 얼마나 더 쌓일까.
이 루틴이라는 게 중요하거든.
아, 그쵸, 그쵸.
그래가지고 인터벌이 좀 긴 게 특징인데 그 기간 동안 이렇게 해서 이번에 탭댄스라고,
네네. 어, 아, 롯데 좀 특이한 선수 많네요.
아 특이한 선수들 많죠.
아, 막 황도 막 이렇게 막 견제하고 이러면은.
마황하듯이 탭댄스가 사실 타자 입장에서 보면 돌아버리거든.
예.
<laughs>
아, 이게 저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타이밍 뺏는 거잖아, 이렇게.
아 타이밍 뺏는 거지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탭 탭 하면서.
언제 던질지 모르니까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 어.
와인드업을 결국에는 하-, 해서 타자가 하나 둘 하고 치는 건데 탭댄스를 쳐버리면 어, 언제, 언제 다리 들지를 기-, 기다리고 있어야 되니까.
그치, 그치. 어, 타이밍 뺏는 거네, 그것도. 아, 그치, 그치. 어, 좋습니다.
그래서 김원중 씨가 머리를 왜 기르냐 그렇게 하면은 머리를 그 머리 기부하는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.
음, 음. 오.
저희가 이제 뭐 이 선수를 하면서 이 선수의 몰랐던 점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.
아. 네. 오. 어, 저 선한 영향력.
그래서 선한 영향력. 그래가지고 머리를 기르면서 이거를 잘라가지고 기부를 한다고 그렇게 해서, 그래서 터치를 안 합니다.
어. 어.
저는 근본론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 그쵸, 그쵸, 그쵸.
그래가지고 저번에 황성빈 편에서 탈색했을 때 뭐라 했잖아.
아, 그쵸, 그쵸.
그것처럼 이번에 김원중한테도 뭐라 할 수 있는데 뭐라 안 하는 이유가 알아서 잘 하니까.
음. 어, 진짜 알아서 잘하네.
어, 알아서 잘 하니까.
그리고 뭐 멋으로 기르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, 어, 그거는 뭐.
그렇지. 그래서 뭐 자기 징크스나 이런 것 때문에 기를 수가 있으니까.
음, 그쵸, 그쵸.
그래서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섹시 게이 김원중 씨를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 <laughs>
어, 시뻘중 섹시게이 등급.
어, 그렇지.
어, 좋네요.
어, 원중 누나도 사직 카리나.
아, 사직 카리나. 그죠. 요즘에 그 야구를 또 입문하신 분들은 사직 카리나 많이 알고 있어요.
그렇지. 아, 사직 카리나로 유명한데 이, 그 이전에는 우리가 섹시 게이가 있었다.
네. <laughs> 사직 카리나 예전에는 섹시게이가 있었다.
<laughs> 김원중이가, 김원중 씨가 마무리 투수로 전향을 잘한 것 같아요.
어, 그니까.
그래서 에프에이까지도 가고 그냥 선발 투수였으면은 밋밋한 투수가 될 수도 있었는데 결국에는 임팩트 있는 어, 짤들도 몇 개 만들어주고 그래서 머리도 기르고 해서 뭐 개인적으로는 에프에이 잡았으면 좋겠어.
네네. 음. 네네네. 음.
왜냐하면 이런 선수가 또 빠지면 투수 지금 롯데가 불펜진이 많이 약해요. 많이 아파.
음. 어.
그 잘 던지는 선수들이 이군에 많이 내려가 있거든.
음.
그래가지고 그거를 중심을 제, 지켜줄 베테랑도 필요하고.
그쵸, 그쵸. 지금 뭐 십이 년도부터 왔으면은 거의 한 십이 년째 하고 있는데.
그렇지. 원클럽맨으로 남아줬으면 좋겠다. 에프에이 때 남았으면 좋겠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
네네.
여러분들 오늘 이 선수 재밌게 즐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섹시게이 화이팅!
<laughs> 섹시게이 화이팅! 어.